냐냐냐냐.
오늘 뭐 하러 왔죠?
자전거 타요.
자전거 타러 왔죠. 쪽은 이제 사람이 별로 없는 아래쪽 자전거 길이고, 저 위쪽으로 보시면 이제 속도 내시는 분들 라이딩하는 그런 일직선 길이 나 있습니다. 이쪽 라인이 이제 속도 내시는 분들 이제 일자로 쭉 나 있는 자전거 길이고요. 이쪽은 걸어 다니는 길. 저희는 이쪽에서 와이프 자전거를 하나 빌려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천섬 이제 은행나무가 엄청 만개했을 것 같아서 오늘 한번 강천섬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빨리 달리죠. 와이프 자전거 빌리려고 했는데 이제 자전거를 빌리는 영업을 이제 폐업하셨다 그래가지고 와이프는 걸어가고 저희는 자전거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날씨 좋다. 아래로 내려가는 길이 어딨나?
저쪽에 있어, 저쪽.
저쪽에 있다고? 되돌아갈 때는 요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가자. 요쪽 길이 훨씬 나을 것 같아.
이따 내려가자.
내려가는 길이 안 보이냐? 응, 이쪽으로 와. 자, 내려오는 길이 있어서 우리 내려왔습니다. 아래쪽으로.
이렇게인데.
괜찮아.
벌레들이 진흙탕 같아.
왼쪽으로 가자. 저기 의자 있다. 저기 의자에서 잠깐 쉬자. 아니, 여기
아빠 나와가지고. 그냥 여기 좁은 데에서 드리블만 연습할래.
물 한 번만 더 먹어. 그렇지. 이제 기아 쓸 줄 아는구만. 가자. 힘, 힘. 한 번 더. 힘, 힘. 쭉, 쭉. 아깝습니다. 와, 강천섬이 보입니다. 형아 따라잡아야지.
어?
형아 따라잡아야지. 와, 강천섬 다 왔습니다.
가자. 2, 숫자 2. 그렇지. 더. 그렇지. 페달 밟고. 좋아, 좋아. 쭉쭉 갑시다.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좋아, 좋아. 다 왔다. 우. 상현아, 왼쪽으로 가자. 우리 왼쪽에다 우리 텐트 치자. 텐트 가져왔는데 아빠? 왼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가자. 상우 이쪽으로 와라. 와, 다 왔다. 휴. 와, 저 이상한 것도 생겼네 또. 와, 뭐가 많이 생겼습니다. 지금 뭐 행사하는 것 같은데 좀 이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우 일로 나와. 앉아봐. 뿌이 뿌이 이렇게 해야지. 뿌이 상우야. 뿌이. 됐다. <laughs> 우리 텐트 저쪽에 가서.
아빠, 내가 나중에 좋아해.
응. 아우, 잘했어. 야, 그걸 왜 바깥으로 해? 안을 넣어놔. 넣어놔, 여기 넣어놔. 뻥! 뻥! 잔디 구경 끝내주지? 어. 오, 좋아. 뛰어!
굉장히 좋아요.
화장실도 새로 생겼네요.
아, 너무 좋다. 응.
먹고 놀아 이거.
엄마 그만 밀어줘.
한 바퀴 안 돌려도 돼?
내려와라. 출발한다. 와우, 멋있다. 저희는 사람이 너무 많아져 가지고 <laughs> 차로 가겠습니다. 와, 사람 엄청. 천천히 내려와라. 자, 천천히 내려가세요.
여기 아까 안 와봤어, 아빠?
길이 있다 여기. 가자.
아빠 여기가 지름길이 아니면 아까 온 데가 지름길이야? 여기 아까 지름길 같.
똑같아. 여기가 지름길이긴 하지.
빨리 가자.
빨리 갈 거야? 다 왔습니다. 자전거 여기다 세워놓으세요. 자, 한 번만 더 먹어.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좋아 좋아. 응.
먹고 놀아.